올 제너레이션 팀이었습니다. 박수 주세요. 태영아, 태영아 그만해도 돼. 이제 뒤로 와. 어, 잘했어. 여러분, 우리 애들 너무 귀엽죠? 네, 차근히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 제네레이션 팀의 우리 준이맘, <laughs> 준이맘, 그리고 강태영 씨, 한병호, 정홍기, 박웅비, 이세희, 강경숙 씨의 무대였습니다. 네, 저희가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어땠어?
좋아요.
우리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여덟 살 박웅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공연 재밌었어요?
네.
준비한 소감 한마디 하세요.
긴장됐어요.
여러분 너무 귀엽게 잘했죠? 앞으로도 열심히 탭해서 계속 재미있는 어, 무대 쓰라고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.